말씀 제목은요, 누가 천국백성인가? 교회에 다닌다고 다 구원받는 게 아니라는 얘기죠. 교회 다니면 다 누구든지 다 교인이라고 말하죠. 그렇다면은 교회를 조금 오래 다니고 세례도 받고 교회에서 맡겨주신 직분 잘 감당하면서 어느샌가 교회 중진이 되어 있다면 예수님의 참 제자가 되는 것인가? 아닌 거예요. 아무리 교회에 오래 다니고 일도 많이 하고 성실하고 좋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것 가지고 천국 백성 되는 게 아니다는 얘기예요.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7장 15절로 20절 말씀에서 참 선지자와 거짓 선지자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어요. 참 선지자도 종교인이고 거짓 선지자도 종교인이 사실은요. 유대 나라에서 유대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그 사람들이 종교인 아닙니까? 신앙생활 제일 열심히 하려고 노력 많이 한 사람들 아니에요. 일도 많이 한 사람들 아닙니까? 많이 알잖아요, 또요. 종교인으로서 존경을 받고 지도자의 위치에 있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말했습니까? 그를요? 화 있을진저, 화 있을진저라도 선언했잖아요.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요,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안다고 그랬어요. 우리 모든 성도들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진짜로 구원받은 성도인가? 아니면 구원받지 못하고 종교 생활만 하는 성도인가? 네, 그 열매를 보면 알 수가 있다, 그 말이에요. 예수님의 제자라면요, 예수님 안으로 들어가야 예수님의 제자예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이 정말 인격적으로 내 안에서 믿어져야 되는 겁니다. 지식으로 아는 것은 아무 의미가 없어요. 지식으로 물론 알아야 되지만 지식만 갖고는 안 되는 거예요. 인격적으로 내가 예수님을 받아들여야 되고, 인격적으로 내 안에서 진정으로 예수님이 믿어져야 되고, 그 믿음이 나를 통해 가지고 행동으로 나타내야 된다, 그 말이죠. 그래서 이 믿음을 바탕으로 하나님의 자녀답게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을 항상 물어보고 생각하면서 실천적 의지를 가지고 정말 예수님 위해서 사는 자가 돼야 된다, 그 말이죠. 그리고 내가 여기까지 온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우리는 고백을 해야 돼요. 그리고 감사하는 성도가 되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 삶의 정체성이 바뀌어져야 되는 겁니다. 삶의 방향이 변해야 되는 거예요.
먹든지 마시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이제는 우리 주님을 위해서 한다. 주님께서 좋아하시는 일을 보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일이 뭐인가. 나 같은 죄인을 구원시켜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예? 정말 이 땅에서 성도로서 잘 살아야 된다 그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천국 백성답게 이 땅에서도 열매를 맺고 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보면은요, 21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요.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천국 백성이에요. 천국은 어디로 누가 자가 가냐면요, 믿음으로 구원받은 자가 천국에 가는 거죠. 예수님 보고 주여 주여 한다고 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란 얘기예요. 그러니까요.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천국에 들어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본문에서 주여 주여라는 말은요, 호격이에요. 호격. 당시 종들이 자기 상전을 부르는 통상적인 호격이 바로 뭐냐면 주여 주여 주여예요. 사마리아인도 예수님을 처음 만날 때 뭐라고 하죠? 주여 그랬습니다. 상전에게 붙이는 호격이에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주여라는 말씀에는요, 믿음이 있느냐 믿음이 없느냐 그게 더 중요한 거예요. 사실은요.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는 신앙 고백 없이 부르는 주여는 그냥 호격일 뿐이에요. 신앙 고백과 상관없는 그 주여가 아니라 아버지 뜻대로 내 안에서 진짜로 인격적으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것이 믿어지는 주여가 되어야 된다 그 말이죠. 요한복음 6장 29절 말씀 보니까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그랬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한다는 건 뭐냐? 예수님 믿는 게 하나님 일이에요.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고 인격적으로 믿고 예수의 영이 나를 지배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서 살아서 움직일 때 그게 바로 내가 예수를 믿는 거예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일인 겁니다. 하나님의 영이 내 안에서 역사하는 것, 그게 바로 하나님의 일이에요. 이렇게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바로 아버지께서 기뻐하신 일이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신앙 고백이 없는 주여 주여는 다시 말씀드립니다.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것이 아니에요. 아버지 일을 하는 게 아니에요. 모래 위에 집은 집이에요. 겉은 멀쩡해요. 겉은 막 신앙인 같아요. 막 종교인 같아요. 막 아주 거룩하고 대단히 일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정말 멋있어요. 근데 신앙 고백이 없는 그 일은요, 아버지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아버지의 일이 아니다 그래요. 아버지의 일은 뭐냐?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고 성령 하나님의 감동을 받아가지고 성령님께서 내 안에서 아주 능력으로 역사되는 그 사람이 바로 예수님 하나님의 일을 하는 자예요.
그런데 이 신앙 고백은요, 사실은 내 능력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내 힘으로 되는 것도 아니에요. 그건요. 당시 거짓 선지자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주여 주여 했어요. 그들도요. 주여 주여 했습니다. 근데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요한복음 4장 6장 44절 말씀이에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내게 올 수 없으니 오는 그를 내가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리라 그랬어요. 아버지 뜻이 아니면 내가 아버지 앞에 갈 수 없습니다. 그들은 인간적인 지식을 가지고 세속적인 어떤 그 방법을 가지고 인간의 이성을 통해 가지고 내가 예수님을 주여라고 했는지는 몰라요. 예수님 주여 주여 했는지는 몰라요. 그러나 그건 신앙 고백이 아닌 거예요. 신앙 고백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믿음을 선물로 주셔야지만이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 고백은요, 아버지께로부터 출발하는 거예요. 아버지께로부터 출발해가지고 성령의 도우심으로 내 심령 안에서 그 성령의 고백이 내 안에서 내 입술을 통해 가지고 증거되어지는 것. 이게 바로 뭐냐면 신앙 고백이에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성령의 부르심이 없는 주여는 혹격이다. 혹격이다. 혹격이란 말은 그냥 부르는 얘기다 그 말이죠. 예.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않으면 아무도 예수님께로 갈 자가 없어요. 그래서 이 신앙 고백은요, 아버지 하나님의 주관적인 은혜입니다. 조건 없는 선물이에요. 우리가 매 시간마다 내가 강대상에서 말씀드리는데요, 하나님의 은혜로 저와 여러분들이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것이 믿어져야 된다 그 말이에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일이에요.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것이다 그 말이죠. 그래서 성도의 옳은 행실은 깨끗한 세마포시죠. 깨끗한 세마포는 날마다 나를 쳐서 성화는 쪽 회개를 하는 게 바로 깨끗한 세마포시예요. 그럼 우리는 날마다 내 하나님께서 입혀주신 그 보혈을 날마다 빨아야 돼요. 회개로. 날마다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에게 주여 주여 하는데 그냥 혹격으로 주여 주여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믿음으로 진실로 내 안에서 예수님을 신앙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천국 백성이고요. 두 번째로는 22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렇죠?
이 사람들 아주 대단한 사람들 아닙니까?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도 했대요. 주의 이름으로 귀신도 쫓아냈답니다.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도 행했다고 그렇게 말을 해요. 근데 누가 주인이냐, 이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왜 나는 너희를 도무지 모른다고 그랬습니까? 자기가 영광 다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요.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려드려야 되는데 내가 주인이 돼가지고 내가 내 어떤 그 영광을 갖다 내가 홀로 다 받아버린 거다, 그 말이죠. 그날에 심판의 날에, 그날은 심판의 날입니다. 심판의 날에 빌립보서 2장 10절로 11절에 하늘에 있는 자나 땅에 있는 자나 땅 아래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님에 꿇게 하시고 백보좌 심판이 있다, 그 말이에요. 모든 입으로 그리스도 예수를 주라 시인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게 하시느니라. 그러니까 심판날에 심판대 앞에 서게 되면은요, 그때는 예수님을 믿든지 안 믿든지 간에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걸 다 알아요. 모든 입들이 예수를 주라 시인할 수밖에 없어요. 왜 그냥 그때는 영이 열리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를 믿든 안 믿든 간에 예수는 하나님이시고 그리스도시고 나 같은 죄인을 위해 가지고 십자가에 박혀 죽으신 그 예수 그리스도가 그날에는 다 열리게 다 되는 거예요. 안 믿는 자들도 다 믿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는요. 그러나 구원의 기회는 없어졌어요. 왜 그냥 구원은 내 육신이 영과 붙어있을 때, 이 땅에 있을 적에 내가 예수님을 주로 시인하고, 내가 거듭나가지고 하나님의 백성이 돼야지만이 내가 그날에 내가 들림을 받게 되는 것이고, 아버지 하나님과 예수님과 함께 영원한 천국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때는 열려서 다 알아요. 알지만 예수를 갖다 영접하지 못하고 죽은 자들은요, 그들은 이제는 다 영원한 지옥불에 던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날에 많은 사람들이 주여 주여 부르면서 우리가 주여 주의 이름으로 했지 않습니까? 주여를 외쳐요. 내가 도대체 이만하면 잘 살았지 않습니까? 얼마나 내가 깨끗하고 경건하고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깨끗하게 잘 살았습니까? 남도 도와주고 양심적으로 바르게 살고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하자 없이 세상에 살았는데 내가 왜 주님께서 나를 물으신다고 하십니까? 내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권능을 행하지 않았습니까? 주의 이름을 악용하는 자들이 있어요. 주의 이름을 팔아가지고 선지자 노릇하는 사람들이 있다, 그 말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무엇을 하면 모든 영광은 예수님께 다 돌려야 되는데 예수님이 영광을 받는 게 아니라 내가 영광을 받아버려요. 가로채버려요. 삯꾼 목자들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게 바로 그런 말씀이에요. 삯꾼 목자들이 되지 말자는 얘기예요. 그러니까요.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주님을 위해서, 아버지께 영광을 위해서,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그 일을 내가 주님을 위해서 해야 된다, 그 말이죠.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어요. 내가 영광을 다 받아버리려고 하는 거예요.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고 주의 이름으로 귀신도 쫓아내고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도 행했어요. 그런데 그들은 예수님의 인정을 받지 못해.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노라. 그러니까요, 그들에게 있어가지고 예수님의 이름은요, 그냥 자기의 어떤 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도구일 뿐이에요. 예수님을 도구로 사용한 거예요. 그러니까요, 나의 어떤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도구로 사용하면서 일을 한 거예요. 정확히 말한다면요, 목사님들이라고 다 구원받는 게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고 주의 이름으로, 예? 귀신도 쫓아내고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도 행했다 그 말이죠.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들 갖다 뭐라고, 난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누가 그랬습니까? 구약시대 때요. 예수님 당시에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그랬어요. 그는 열심히 구제했습니다. 열심히 기도도 했어요. 열심히 금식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 열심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아니라 자기 기득권을 유지하려고 하는 열심이었다 그 말이에요. 자기 이익을 챙기려고 하는 그런 열심이었다 그 말입니다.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과는 다릅니다. 그 토색, 그 다음에 불의, 가늠하는 자들과 같지 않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나이다. 나는 일에 두 번씩 금식도 하고 소득의 십일조도 꼭 드리지 않습니까? 나는 거룩하고 존귀한 자입니다. 많은 사람들 앞에서 자기를 드러내면서 내가 이렇게 거룩한 사람이다 이거예요. 이건 믿음의 행위가 아니죠. 자기를 드러내는 행위죠. 그래서 신앙 고백이 없는 주여 주여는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주여 주여 하는데 누구를 위해서 주여 주여 해야 돼요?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기 위한 것이 우리의 주여 주여의 목적이 되어야 된다 그 말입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일하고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자가 천국 백성의 자격이 된다 그 말이에요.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보면은요, 23절도 한번 읽어볼까요? 그때 내가 그들에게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나님께서 인정 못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요. 누가 천국 백성입니까? 하나님께 인정받는 자가 천국 백성인 거예요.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노라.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심판주이신 예수님께서 마지막 심판날에 인정하지 못한 거예요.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노라. 너희들은 내 이름을 팔아가지고 어떤 이익을 챙겼는지는 모르지만 나하고는 아무 상관없는 일이다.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노라.
저들이 아무리 예수님 가까이 머물고 주여 주여를 수없이 외치면서 불러도 그것은 신앙 고백 없는 허공에 외치는 메아리에 불과했고, 그 주여 주여의 목적이 너 자신을 챙기기 위한 것이 목적이 아니었느냐 그 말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나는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라고 말씀했어요. 누가 천국 백성이냐면요, 마지막 심판날에 예수님께 인정받는 자가 천국 백성이에요. 신앙 고백이 있는 주여 주여, 그 다음에 나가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주여 주여, 하나님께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내 마음 아실 줄로 믿습니다. 나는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나 같은 것을 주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로 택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여, 나 같은 죄인을 살려주시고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요, 우리는 이 고백을 해야지만 그 사람이 생명력이 있는 거예요. 생명이 있단 말은 뭔 말이냐면요, 이렇게 정말 나 자신이 전적으로 주님만 의지하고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만 따라가는, 그래서 주님 앞에 영광만 올려드리는 그런 내가 돼야 된다 그 말입니다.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이 말은 뭔 말이냐면요, 예수님께서 심판대 앞에서 나는 너를 조금도 모르고 하나도 모른다고 그런 말이에요. 하나도 모른다는 얘기예요. 너는 나하고 아무 상관없는 일을 너 혼자 스스로 하다가 나한테 왔지 않느냐 그 말이에요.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생명을 나눠주신 경험이 없다 그 말입니다. 내가 너한테 생명을 나눠준 일이 없다, 경험이 없다. 그래서 내가 너희들에게 평강과 진리와 은혜를 너에게 준 적도 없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주여 주여 한다고 예수님을 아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생명을 부여받는 경험이 있는 자라야 그 사람이 예수님을 아는 거예요. 이런 신앙 고백이 동반된 주여 주여가 예수님을 아는 것이다 그 말입니다. 거짓자들도 아까 말씀드렸죠. 주여 주여 한다고요. 습관적으로 주여 주여 해요. 그냥 주여 주여 습관적으로. 그러면서도 불법의 종사를 해요. 하나님하고는 아무 상관없는 일을 해요. 불신앙의 종사를 합니다. 불신앙의 믿음 없는 행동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영적 무지와 어둠 속에서 종사를 해요. 이게 마귀 자식들이다 그 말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내게서 당장 떠나가라. 우리는 신앙 고백을 하되 진심으로 예수의 영이 나를 지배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게서 떠나가라. 영원히 떠나가라 그 말입니다. 영원히 지옥불에 던져져라 그 말이에요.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그 말입니다.
그래서 선한 일을 행하는 자는 생명의 부활로 부활하게 되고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게 되는데, 이 선과 악의 기준이 뭐냐? 예수님이에요. 예수의 영이 나를 지배하는 자가 선한 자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선은요, 예, 그 선이에요. 예수 안에 있는 게 선이고 예수님 밖에 있는 게 악이에요. 예, 예수님 밖에 있으면서 주여 주여 아무리 외치더라도 그 사람들은 몸에 불법을 행하는 자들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아무리 그때 주여 주여 하면서 예언을 하더라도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까 너희들은 당장 어두운 지옥불에 던져져 버리라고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는요, 화려한 그 세상의 경력이나 지식이나 경험이나 배경 같은 이런 그 세상의 조건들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데 그것이 도구가 될 수가 없다는 것을 알아야 돼요. 그러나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거는요. 세상의 지식이나 세상의 물질이나 세상의 환경이나 세상의 권력이나 이런 그 경력이나 이런 모든 것들은요, 이 땅에 살 동안만 필요한 거예요. 그런 것은 구원받는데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다. 우리 신앙인으로서 신앙인답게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 안에 들어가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진정으로 예배드리고 정말 예배드림으로 인해 가지고 내 심령에 감동을 받아가지고 은혜를 받게 되고 은혜를 받아가지고 정말 말씀대로 순종하며 사는 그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인 거예요. 그 사람이 바로 천국 백성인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리는 우리가 되실 줄 믿습니다. 그 다음에 그래서 하나님께 인정받는 자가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진짜 천국 백성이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진짜 천국 백성이 돼가지고 진짜로 마지막 날에 하나님 앞에 정말 의롭다 함을 받고 예수님과 함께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는 저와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천국 안 가려면 몰라고 교회 다녀요. 천국 안 들어가려면 몰라고 교회 다닙니까? 교회 와가지고 몰라고 그렇게 힘들게 막 와가지고는 시간 뺏기고 돈 뺏기고 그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그렇게 생각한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 앞에 감사로 드리고 기쁨으로 드리고 헌신으로 드리고 그렇게 하면은 그렇게 드리면서 내 마음이 기쁠 텐데 왜 이렇게 부담을 가지면서 부하를 느끼면서 왜 교회 신앙생활을 하냐 그 말이죠. 그렇게 할 필요 없다는 얘기죠. 우리는 정말 아버지 하나님께 인정받는 그러한 천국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 인정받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십시고 아버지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리게 도와주십시며 하나님 뜻대로 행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셔서 진심으로 아버지 하나님의 천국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내가 헌신하는 것도 기뻐서 주님 앞에 봉사하는 것도 기뻐서 자원해서 하고 싶어서 열정적으로 주님 앞에 헌신하고 봉사하고 아버지 하나님 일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내 마음이 아버지 하나님을 바라보게 도와주시옵시고 내 마음이 전적으로 주님을 의지하게 도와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믿음의 백성, 천국 백성, 아버지의 천국 시민권자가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셔서 마지막 날 예수님께서 심판하실 때 아버지 하나님의 내가 너를 도무지 모른다 이런 저주의 말을 듣지 않도록 저희들이 깨어서 아버지의 두렵고 떨림으로 주님께서 이미 주신 구원을 이루어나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